홋카이도에서는 이십사 일부터 시작된 기록적인 폭설로 인해 온통 새하얗게 변했습니다. 슬립사고도 발생했습니다. 이틀 새 일 미터의 눈이 내렸습니다. 홋카이도의 거의 중앙에 위치한 비에이치 지역은 온 세상이 하얗습니다. 일월 수준의 최강 한기의 영향으로 홋카이도에서는 기록적인 폭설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호로카나이정에서는 이십사 시간 동안의 강설량이 관측 사상 최대인 육십오 센티미터를 기록했습니다. 히라토리초에서는 국도에서 승용차가 반대 차선을 넘어 울타리를 뚫고 추락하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사고 당시 노면이 빙판이었던 것으로 경찰은 승용차가 미끄러진 것으로 보고 조사하고 있습니다. 폭설은 동북쪽에도 내렸는데 이와테현 미야코시의 국외에서는 적설량이 십일월 관측 사상 일 위인 삼십팔 센티미터였습니다. 겨울용 타이어 교체를 위해 가게에 한 시간 대기합니다. 눈이 내리게 되면 상당히 급증하는 것이 겨울용 타이어로 교체하는 것입니다. 이십사 일 미야기현에서는 산기슭에 눈이 내렸기 때문에 센다이시의 자동차용품점에는 개천부터 타이어 교환에 손님이 몰려 오전 열한 시의 시점에서 한 시간 대기하고 수도권에서도 매년 십이월에는 타이어 교체 수요가 높아지므로 혼잡한 경향이 있습니다. 자동차용품점 등은 조기 교환을 촉구하고 있습니다.